남규선 상임위원님, 이천구 년 헌법재판소 결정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아홉 명 중에서 여섯 명이 돼야 위헌 결정할 수 있는 거 아시죠?
네.
이때 다섯 명이 단순위헌 결정을 했습니다. 두 명이 헌법 불합치 결정을 하고요. 네. 다시 말하면 단순위헌 결정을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다섯 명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은 일정한 시간을 전면 금지하고 예, 일정한 경우에 예외를 허용하는 것은 사실은 사전 허가제와 같기 때문에 허용되지 않는다는 게 바로 단순위헌 다섯 명의 의견이었지만 그게 위헌 결정의 정족수를 채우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헌법 불합치 결정 두 명이 있었기 때문에 단수위원회는 헌법 불합치 의견도 포함한다고 봐서 일곱 명의 의견을 헌법 불합치 결정으로 보고 헌법 불합치 결정을 주문해 냈습니다. 따라서 이 헌법재판소의 정확한 주문의 결정과 이후의 내용은 헌법 불합치에 맞게 해석되어지는 것이 맞습니다. 따라서 헌법 불합치 결정의 의, 어, 요지는 지금 일몰 후 일출 전까지 전면 금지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 그것을 일정하게 제한을 해야 된다. 예를 들면 지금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것은 심야 집회나 심야 시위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심야 시간대로 제한하든지 일정하게 제한할 필요가 있다는 게 헌법 불합치 의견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일출, 일몰 후를 일정하게 다 금지해버리면 직장인들이나 학생같이 그 시간대에만 시간이 나는 사람들은 집회에 참여할 수 없다. 즉 과도한 제한이다라는 겁니다. 야간 집회, 즉 심야 집회나 특정한 경우에 일, 일반적으로 금지할 필요가 있지만 그러나 일몰 후 일출 전까지 거기까지 다 금지하는 것은 그건 과도한 제한이다. 입법 목적의 필요성과 그 다음에 수단의 정당성도 있다고 인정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 위헌 어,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명백하게 헌법 불합치 결정입니다. 단순 의원 다섯 명의 결정만으로는 결정 주문의 요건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다섯 명의 의견이 이것은 사전 허가제와 같기 때문에 야간 시간대 일몰 후 일출 어떤 방식의 제한이든 제한을 하면 그것은 헌법에 위반되고 그것은 허용되지 않는다라고 이 이천구 년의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해석하는 것은 그것은 법을 잘 모르거나 헌법재판소 결정의 취지를 잘못 이해했거나 헌법재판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것이지요. 그거에 대해서 이 취지가 그 취지가 맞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아, 그것도 맞습니다라고 대답하시는 것은 상임위원님께서 이 부분에 정확하게 결정의 취지와 주문의 내용을 이해하고 답변하신 건가요?
어, 그 결정,
단순위헌 결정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그 결정에 대해서 어, 전체.
단순위헌 결정이 아닌데 단순위헌 결정을 했던 다섯 명의 의견이 마치 이 헌법재판소 결정의 주문의 내용과 같은 거라고 설명을 하시거나 그와 같은 취지로 묻는 것에 대해서 맞다고 답변하신 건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